최근 현대자동차 그룹이 미국의 로봇공학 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외에 개인용 비행체를 비롯한 각종 혁신을 준비 중인데요. 오늘은 미래를 대비하는 현대의 움직임에 대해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해 이야기를 해야겠죠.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1992년 설립된 기업으로 평지에서 프로그래밍된 대로 움직이는 아시모급의 로봇들과는 차원이 다른 민첩한 움직임과 균형 감각을 가진 로봇들로 주목을 끈 기업입니다. 로봇의 움직임이 워낙 사람 같아 CG를 통해 일종의 개그 요소로 쓰이기도 했었죠. 2013년 로봇과 인공지능 기술에 관심을 가진 구글에 인수되었으나 서비스 기업인 구글의 특성과 천문학적 연구개발비로 인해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었고 로봇에 반감을 가진 사람들마저 등장하자 일본의 소프트뱅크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2019년 드디어 상용화 로봇 스팟이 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모기업의 재정난과 겹쳐 또다시 애매한 상황이 되었죠. 그리고 마침 현대자동차가 약 1조 원의 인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로봇은 잠재력이 있는 분야지만 상용화가 될 때까지 천문학적 개발비가 들어가는 사업이기에 자금력이 튼튼한 현대에 인수된 것이 다행이라는 반응이 대다수인데요. 정의선 회장이 사비 수천억을 들여 지분 20%를 샀다는 것부터가 로봇을 바라보는 현대의 굳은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왜 하필 로봇 회사를 인수한 걸까요? 그것은 현대의 미래 비전 중 큰 주축이 로봇이기 때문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미 100여 명으로 구성된 로봇 개발 조직을 확보하고 있으며 미래에는 자동차 50%, 개인용 비행체 30%, 로봇 20%를 생산하게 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자동차 제조사를 뛰어넘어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겠다 포부를 밝힌 것입니다. 현대는 향후 5년간 무려 100조 원을 투자해 도심 항공교통, 로보틱스, 그리고 목적 기반 모빌리티 등에 주력한다 이야기하는데요. 일종의 도심 속 공항을 만들어 무인 비행체와 개인 맞춤 자율주행차가 사람들을 나르고 궁극적으로 교통체증과 물류 운송에 혁신을 가져오겠다는 비전입니다. 실제로 우버와 함께 컨셉트 SA1을 공개한 바 있죠. 즉 지금처럼 제조 사업만이 아닌 향후엔 모빌리티, 그러니까 전체적인 운송과 이동 자체에 초점을 맞춘 사업이 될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 또한 최고속 시속 120km에 16시간 주행이 가능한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공개한 바 있고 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하기에 물류 이송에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런 무인 이동수단의 기반이 되는 기술 중 하나가 로봇 산업에서 발전한 인공지능과 사물인식 그리고 인지능력이기에 자율주행에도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적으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Robotic vehicle의 대표인 현대의 엘리베이트 컨셉트만 보아도 현대가 꿈꾸는 미래의 robotic 자동차를 알 수 있습니다.
팔다리가 달린 이 차량은 험지나 위험 지역을 효과적으로 주파할 수 있고 이로써 인명 구출 등 지금의 자동차 주행 환경과는 완전히 다른 모빌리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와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은 개인 서비스로도 진출할 수 있는데 맞춤형 서비스를 통해 영화에서나 보던 일상생활을 돕는 로봇 등으로 확장할 수 있으며 치안 및 공공기관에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대되는 건 물류와 생산 혁신인데요. 무인 이동수단과 로봇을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물류 운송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공장 전체의 상황을 실시간 분석 및 스스로 제어하는 스마트 팩토리 속에 로봇들을 투입해 효율적인 생산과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생산 공정이 단순화된 전기차 시대인 만큼 이런 로봇의 투입과 자동화 시스템은 더욱 빛을 발할 것이라 생각되네요. 예전 같다면 어떻게 로봇이 사람만큼 일을 수행하겠나 싶었겠지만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들을 보니 수년 안에 실현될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노동자들을 모두 로봇으로 교체하는 것만 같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디에나 인간의 손은 필요한데 100% 교체란 아직 있을 수 없죠. 현대가 가져오는 로봇 기술이 공장에 투입된다면 프로그래밍된 대로 움직이는 거대한 생산 로봇들과는 달리 상황을 실시간으로 이해하고 대응하기에 인간과 어우러질 수 있고 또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사람이 투입될 법하지만 사람이 수행하긴 어려운 또 거대한 생산 설비가 맡기엔 적합하지 않은 공정에 투입되거나 단순 노동 등에 우선 투입될 확률이 높죠. 사실 사족보행 로봇의 상용화가 이제야 이루어진 보스턴 다이내믹스 입장에선 자신들의 각종 프로젝트가 빛을 볼 수 있는 최적의 모회사를 만난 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로봇을 투입할 공장이 있고 로봇에 대한 비전도 뚜렷하죠. 현대는 일찍이 작업 보조를 위한 웨어러블 로봇을 공장에 투입한 바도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은 이제 자동차 회사에서 더 진화하고 싶은 것이 분명히 보입니다. 자동차 제조에 중심을 둔 회사에서 서비스 중심의 회사로 변하겠다는 것이죠. 하늘을 나는 비행체, 개인 맞춤형 이동수단, 보행형 차량, 휴머노이드 서비스 로봇 등 사람들의 삶을 획기적으로 바꿀 비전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아 자동차가 시대에 맞춰 사명에서 자동차를 빼고 단순히 기아로 바꿀 예정이듯 현대자동차 그룹도 자동차를 빼고 현대모빌리티 그룹과 같은 다른 이름으로 변경될 가능성도 열려있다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지금까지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현대의 각종 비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차량 제보와 내차 판매, 자동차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